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년묵상 두 번째 시간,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알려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당신은 들려줄 이야기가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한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단체나 민족도 역사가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잊혀지고 전해지지 않을 수는 있어도 우리의 현재는 모두 과거로부터의 이야기가 있기에 존재하는 거죠. 오늘 말씀의 시작은 독특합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한다. 그래요. 예, 내가 지금부터 이야기를 할 테니 들어보라는 거죠. 무슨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건가요? 삼 절에요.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예, 나도 들은 이야기고 나도 우리 조상들이 나에게 해준 이야기랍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조상들로부터 전해진 과거이고 역사예요. 우리는 여기서 너무나 중요한 신앙의 전달 원리를 알게 되는데요.
신앙은 이야기를 통해 전달됩니다. 무슨 말이죠? 너무나 당연한 말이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죠. 그런데 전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듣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요, 말해야 하는 거예요. 자꾸자꾸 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저, 조상들이 전해준 이야기가 뭔가? 사 절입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의 영예, 그의 능력, 그가 행하신 기이한 일들이랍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이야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가진 자인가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들려줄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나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를 생각할 때 하나님에 대해 할 말이 있을까요? 여러분, 연애를 하면요, 이야기거리가 참 많습니다. 저도 친구들을 만나고 지인들을 만날 때 재미있게 과거를 떠올리며 추억하는 소재 중에 어떻게 만나서 결혼했는지 하는 거예요. 연애를 하면 이런저런 에피소드들이 참 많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요, 하나님과의 연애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시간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는다면 이야기거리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여행을 가면 사진이 남는다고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그런데 사실 사진이 남는 게 아니라 사진을 통해 이야기가 남는 거죠. 만약 사진이 있어도 그 사진을 통해 어떤 추억도 이야기도 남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 없죠. 사진과 함께 이야기가 남기에 중요한 거죠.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며 나는 작년에 하나님과 많은 이야기들을 만들었는가? 하나님과의 추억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일진데 이야기가 없을 수 없고 역사가 없을 수 없어요. 왜 그런가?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에게 그런 낭비되는 시간을 허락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모든 순간을 당신의 이야기로 채우셔서 하나님을 말하게 하고 전하게 하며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정말 그러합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이야기로 반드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칠십팔 편은 모두 칠십이 절까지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쭉 읽어보셔요. 한마디로 광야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홍해를 가르셔서 자기들을 건너게 하셨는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이야기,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마시게 하신 이야기, 하늘에서 양식을 내리셔서 광야에 식탁을 차려주신 이야기, 그럼에도 우리가 어떻게 패역하고 불순종했는지, 또 그럼에도 어떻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셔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는지. 여러분, 광야의 이야기입니다. 왜 결핍이 없었겠습니까? 왜 두렵고 불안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때로는 주리고 목마르고 불안하고 두려웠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배불리 먹이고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다고, 안전하게 하셨고 지키셨고 공급하셨고 신실하신 당신의 약속을 이루셨음을 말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얼마나 신실하신지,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패역한지, 그러나 하나님 끝까지 그 언약을 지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목소리를 높여 말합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뭔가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이렇게 전하는 이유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그들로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게 하시려고.
사랑하는 여러분, 연속된 시간 속에 하나님 우리에게 시간을 셈하는 법을 알게 하셔서 한 해가 마무리되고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것을 알게 하심은 여러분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작년에는 혹시 내가 그러지 못했어도 올해는 하나님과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주고자 하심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이천이십사 년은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기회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인 줄 믿습니다. 작년에는 우리가 연애를 잘 못했는데, 야, 올해는 제대로 좀 연애를 해보자 이러고 주신 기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의 행하신 일, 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경험하는 소망 가득한 한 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